자상한?
가사 한번 짚어보고서 갈까요?
나오지 않을까?
나 힘이 센 밖에 모르겠네.
힘이 센 뚜루루뚜루. 자상한.
너도 이거.
할아버지는
할아버지 뭐였어요? 할아버지 기억 안 나. 멋있는?
아, 멋있는이었던 것 같아. 아닌가?
멋있는? 뭐 아무거나. 뭐야 이거? 우리 한
모르겠고 너무 더워.
6년 전에 했나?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어여쁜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엄마 목소리로 해야 됐어.
아빠 상어 뚜루뚜루 힘이 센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할머니야? 할머니 상어
뚜루루뚜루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자상아 뭐야? 바닷속 할머니
상어
할아버지 힘없는
뚜루루뚜루 뚜루루뚜루
바닷속 할아버지 상어.
우리는 언니
나 아기였어.
다 같이 했어. 불러버렸네.
우리는 뚜루루뚜루 나나나 뚜루루뚜루 나나나 뚜루뚜루
상어 가족 상어 가족
상어 가족.
너무 오래됐다 여러분.
진짜 어떡해? 기억이 안 나잖아.
이거 엄청 많이 불렀어.
맞아, 우리 무슨 행사 가서도 불렀어. 해외 나가서.
일본어 버전도 불렀고 영어 버전도 불렀고.
Baby Shark 뚜루뚜루.
맞아. 안무? 범보?
광고요?
이거 엣지스. 아! 아!
Shine Shine.
아, Baby Shark. 왜 나 춤 기억?
어머,
앱티드 광고 때구나.
대박이다.
근데 몇 배속이었지? 두 배속이었나? 엄청 빨리 쳤구나.
그랬던 것 같아.
와. 여러분 팬콘 때 듣고 싶은 노래 있어요?
뭐? 아, OST를 외치셨어 바로.
진짜 미래야?
미래?
미래.
비네?
미래.
미래? 왜요?
미래가 왜 이렇게 인기가 많지? 네?
Day One 외치셨고
미래?
스타트업 OST.
So Good 외치셨고 Wild Side 외치셨고
Wild Side?
Wild Side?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노래와 전혀 다른데요?
너무 당황했어.
Oh Boy 외치셨고.
아, 근데 많이 봤던 거 말고.
새로운
우리 되게 편한.
Zoo. Zoo. 아.
Zoo 봤었잖아요.
Butterfly.
것 중에 보고 싶었던 거 있어요?
여시주의?
일부러 그러는 거지. 어?
안 본 거 중에.
Kingdom Come?
Kingdom Come.
많이 했잖아.
아니 진짜 웃긴 게 우리가 뭘 듣고 싶냐고 물어봤는데 외치시는데 아 그거 말고 안 들어본 걸 얘기해보세요.
근데
아니 우리 약간 듣고 싶은 대답이 있는 거야.
불도저?
불도저?
와 진짜.
I'm a bulldozer.
아 근데 이 중에서도 우리가 안 부른 곡들이 꽤 있어요.
맞아 맞아.
지금 말한 거 우리가 부른 곡들 꽤 많아요.
불도저는
Knock Knock.
맛있게.
Cool World 불렀었는데.
Stupid Cupid. 어.
소름 돋았어. 아 진짜 뭔가 좀 다르다.
많다, 그러니까.
우리랑.
약간 미래가 좀 너무 놀라웠나?
난 여시주의 놀라웠어.
그러니까 아니 약간 저거
여시주의 듣고 싶어요?
나도 자주 불러드렸었어. 맨날
여시주의 노래가 뭐야?
근데 지금까지 하나도 안 나온 것 같아. 우리 준비한
아니야 그래도 좀 한두 곡 나온 것 같기도 해.
나나나나나나나나나
그게 정말 가사 모르면 알죠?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이렇게 부르는 거.
미래는 뭐였지?
You are my sunshine.
아, sunshine.
아니 미래 왜 이렇게 좋아해?
왜 좋아하는 거예요?
좋아하세요?
어?
아 화음이 예뻐서.
오.
따뜻해요.
따뜻해.
알겠어. 의견 잘 들었습니다.
내가 그래도 몇 곡, 한두 곡은 나왔던 것 같은데.
우리가 생각하고 있던
중에서?
네.
거의 못 들은 것 같기는 해.
아니,
아니야 거의 못 들었던데.
어?
아,
그거 없어요 그거.
우리 안 하는데? 안 나왔나 봐요. <laughs> 넣으려다가 뺐었나 봐요.
그러면
아니야, 확실하진 않다.
우리 하려고 했다.
안 들어본 곡 중에 진짜 듣고 싶은 노래는 Milky
근데
Milky Way.
아니 약간 다 리메이크 곡.
우리 노래를 안 좋아.
Cool World.
아, Cool World.
Will I Ever See
Will I Ever See You Again 계속 나오네.
Will I ever see you again?
Knock Knock. Underwater 누가 외치신 것 같아요?
아 근데 이 노래는 진짜 <laughs> 아무도 얘기 안 한다.
뭐?
뭐야? 몰라? <laughs> 알지.
아,
말 안 할 거야. 말 안 할 거야.
나 알 것 같아. 그거 아니야?
뭐야? 내가 얘기했잖아. 그거 안 된다고.
뭔데?
아니야, 말 안 할 거야.
그거는 언니 개인
하고 싶다고요, 그거.
언니 멘트 때 하시면 될 것 같아.
나는 더 이상 숨어서 듣지 않을 거야. <laughs>
우리의 숨듣명.
그러니까 나 그 노래 좋아하는데 아무도 말 안 하네.
나의 우리만의 숨듣명.
네. 아, 네네. 저?
안 가르쳐 줄 거예요.
알아보이?
아니, 짐살라빔이 왜 숨듣명이야? 같이 들었으면서.
같이 즐겼으면서.
우리 열심히 뛰었잖아요.
와, 그때 우리가 망설이는데 숨듣명이라고 했는데 저기서 외쳐준 게 더 놀라웠어 지금. 대박이다. Anyways.
여러분들 저기서 아이스크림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생각만 해도 시원하잖아.
이제 좀 시원해지는데 계속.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서 맛있게 드시고 가서 좀 주무시고 쉬시고 일하시고 밥 먹으시고 다 하세요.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일 시키시고.
이렇게 날도 더운데 이른 시간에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내일 하루 푹 쉬고 내일 모레 저희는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포토타임 가질까요?
아!
네, 어떻게 해요?
그냥 마이크를 일단 내려두고 할까요? 포토타임이니까. 마이크 내려두고.
하나, 둘, 셋. One more time. 하나, 둘, 셋. 마지막. 하나, 둘, 셋. 됐습니다.
너무 소중한 추억이다. 그러니까
왕, 왕, 왕.
10주년에 처음 해보는 게 이렇게 있다. 아, 고마워요. <laughs> 인사하고 갈까요? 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laughs> 그럼 지금까지 레드벨벳이었습니다.
레드벨벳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가서 아이스크림이랑 컵케이크.
컵케이크.
당 충전하시고.
맞아. 당 떨어지면은 진짜 너무 힘들잖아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혈당 스파이크 와가지고서 이렇게 딱 주무시지 마시고요. <laughs>
조심히 들어가시고.
고마워요. 오늘도 응원하는 거 영상으로 꼭 볼게요.
안녕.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요. 다행이다. 바람이 분다.
안녕.
그쵸?
어.
조심히 가세요.
안녕.